네, 횟수제 학원 출결관리 노션 템플릿 업데이트된 사항 정리해드리고 사용법까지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횟수제 학원 같은 경우에 출결 관리 체크하기 위해서 제가 노션 템플릿으로 만들었었는데요. 근데 그동안에 문의가 정말 많았습니다. 12회차까지만 원래 가능하게 처음에 냈었다가 20회까지 요청들이 있어서 20회까지는 늘려놨었거든요. 그런데 이 회차별로 20회까지를 하게 돼도 가로가 상당히 길어지는 부분이 있고 이래서 제가 최대 20회까지만 가능하게끔 해놨습니다. 20번 이상도 좀 출석 체크할 수 있게끔 업그레이드 요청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60회차 이 정도까지 가게 되면요, 굉장히 가로가 길어지기 때문에 그동안 시도를 못했는데요. 노션이 버튼이라고 하는 기능이 굉장히 업데이트가 많이 되어서 업데이트된 노션 기능을 활용을 해서 20번이 넘어가는 등록 회차에 대해서 출석 체크를 하는 버전을 업그레이드를 했습니다. 우선 업그레이드된 버전의 모습은 이런 모습이에요. 그전에는 회차별로 출석 체크를 했었다면 지금은 아예 출석 체크 버튼과 결석 체크 버튼을 따로 두어서 등록 회차가 몇십 번이든 수백 번이 되든지 상관없이 출석 체크 버튼만 누르게끔 바꿨습니다. 대신에 이전에 이 20번 이하인 경우에는요, 이전 회차 요 템플릿도 둘 다 사용이 가능하다는 거, 두 가지 버전 중에서 학원에서 선호하는 방식으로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출석이 20번 이상이다 그러면 2번 템플릿으로 출석 체크 버튼 형태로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고요. 만약에 20번 이하다라고 한다면 둘 중에 이 체크하는 방식에서 선호하시는 걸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업그레이드된 버전 기준으로 먼저 사용법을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사용법을 소개를 드리는 이유는요, 혹시 노션을 템플릿을 바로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꼭 영상을 다 시청을 해주시고 구매할지 구매하지 않을지를 선택을 해주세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템플릿이 100% 학원에 맞는 경우들을 잘 못 봤기 때문에 템플릿부터 우선 구매하는 것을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가장 추천드리는 방식은 노션의 기능을 자체적으로 배우고 익히셔서 학원에 알맞은 형태로 맞는 템플릿으로 커스터마이징을 하시거나 아니면 직접 구축하시는 방법을 추천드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템플릿을 꼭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템플릿이 조금이라도 운영 방식이 맞지 않으면 절대 구매하지 마시고, 만약에 사용법을 보시고 딱 이 정도 내에서 학원 운영이 가능하다라는 판단이 드실 때만 구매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 템플릿은 어느 정도의 기능이 가능한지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업그레이드된 기준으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회원을 등록하는 방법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보시는 화면은 관리자 페이지입니다. 그리고 강사님이나 다른 보조 강사님들 있는 경우엔요, 여기 강사용 레슨 페이지 따로 만들어 놨습니다.
먼저 관리자분께서 문의가 들어왔을 때 회원 등록 해주시면 되는데요. 여기 등록, 문의 등록하기 클릭 하시면 칸이 생깁니다. 그리고 문의일은 버튼을 눌렀던 이 날짜가 자동으로 일시가 찍혀서 나오게 됩니다. 이름 바로 적으시면 돼요. 김하루 적고요. 등록 상태는 문의 처음 왔으니까 문의이고요. 요 악기, 요 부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음악학원이 아니시라면 요 부분을 여기서 자유롭게 바꿔주시면 돼요. 과학 이런 식으로요. 제목을 다른 분들 수정하지 못하게 잠금되어 있는데 푸시고 악기는 과목 이런 식으로 변경 가능하십니다. 지금 현재 나이를 적어주시는 겁니다. 10살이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여기에는 자동으로 현재 초3이라고 바뀌고요. 여기는 수정하는 칸은 아니고 현재 나이 넣으면 바로 학년이 나와요. 그리고 이 학년은 해가 바뀌게 되면 학년을 하나씩 올려줍니다. 그래서 여기에 입학을 문의했을 당시에 나이만 적어주시면 학년은 자동으로 해가 바뀔 때 올라가기 때문에 수정할 필요가 없고요. 성인이라면 20살이라고 적으시면 성인이라고 나오고요. 그리고 유치부라면 6살이라고 적으면 유치부 6살 이렇게 나옵니다. 네, 그러면 학부모 네, 이렇게 전화번호 적어주시면 되고요. 학생 전화번호 따로 있다면 여기 추가로 적으시면 됩니다. 입학 문의 내용에 대해서 간단하게 텍스트로 남겨주시면 되시고, 문의일은 자동으로 이렇게 나왔지만 문의일이 다른 날이다 라고 하시면요. 클릭하시고 여기 달력에서 실제 문의일로 클릭해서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오늘 문의에 갑자기 사라졌는데 당황하지 마시고요. 이럴 때는 한 달 리스트로 들어가 보시면은 날짜를 바꿔서 한 달 동안의 내용들, 문의 왔었던 내용들이 나오게 됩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보시면은 되시고요. 문의를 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나와요. 그런데 이 문의를 이제 문의 상태에서 그대로 남겨져 있는 분들도 계실 거고요. 아니면은 입학을 실제로 하겠다라고 얘기해 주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러면 이제 문의 상태가 아니고 입학 대기 상태로 바뀌게 되면 여기서 사라집니다. 아래쪽 내려가 보시면 대기자 리스트고요. 지금 입학을 문의하신 다음에 당장 오늘 수업 듣는 게 아니고 대기 상태를 거쳤다가 실제로 재원 상태로 바뀌기 때문에 수업을 실제로 들을 때 그때 재원으로 나중에 바꿔주시면 됩니다. 참고로 대기는 출석 명단에 나오지 않고요. 출석 명단에 보이고 싶을 때 재원이라고 바꿔주시면 출석 명단은 자동으로 띄워져 있게 됩니다. 상담 문의를 받았던 다른 정보들이 나오고요. 아직 어떤 수업 요일과 시간과 강사님께 들으실지 설정이 안 되신 분들은 여기 적어주시면 됩니다. 월수를 듣는다. 그리고 선생님은 원장님 수업 들으시고요. 월요일에는 2시 수업, 수요일에는 5시 수업 듣는다. 이런 식으로 수업이 요일마다 시간이 다른 경우에도 지금 요일마다 시간이 각각 나와 있어서 설정이 가능하시고요. 입학은 다음 주 월요일에 한다 라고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수강료의 구분은요. 금액에 따라서 다르게 해놨어요. 저는 지금 예를 들어서 주 2회 16만 원으로 설정해놨기 때문에 요 주 2회 16만 원으로 클릭하겠습니다. 그래서 수강료까지 입력을 했고요. 결제를 만약에 하고 가셨다라고 한다면 결제 버튼 클릭하시면 돼요. 결제 완료 클릭. 결제 완료하겠습니까? 완료 하시면 결제 상태 결제 완료로 되어 있고요. 아래쪽 결제 기록하기에서 방금 전에 입력했던 결제를 조금 추가 정보 입력하고 싶은 분들 위해서 자동으로 띄워놨습니다. 25년 3월에 이 회계 정리를 위해서 제목은 25년 3월이라고 했고요. 이름 자동으로 김하루, 결제 일시는 완료 버튼 눌렀던 바로 일시로 바로 나옵니다. 결제 금액은 수강료에서 적어놨던 이 설정값으로 결제 금액 자동으로 찍혀요. 그러면 여기까지 자동 생성되었고 결제 방식은 현장에서 카드 결제했다 선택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비고에는요, 여기에 수강료에다가 이렇게 등록 회차를 적게 되어 있는데 이분은 지금 4번 등록하신 거예요. 4회차를 끊으신 거예요. 그래서 지금 비교는 수강료에 적어놨던 이 등록 회차가 그대로 불러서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현금 영수증 할 필요 없어서 그대로 두고요. 일주일치 기록은 혹시 이전에 결제하셨다가 뭐 환불 요청이나 아니면은 결제 카드를 바꾸신다든지 그런 거 확인하실 때 일주일치 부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신규 입학을 이렇게 간단하게 받아봤고요. 이제 실제로 재원하는 경우에 우리는 시간표에서 출석 체크 어떻게 체크하는지 알아볼게요. 입학일 다가오는 시점에 재원으로 한번 바꿨다고 가정해볼게요. 재원 바꿔주세요. 그러면 대기자 리스트에는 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레슨 관리로 가겠습니다. 출석 체크는 원장님뿐만 아니라 강사님이나 여러 명이서 사용할 가능성들이 있기 때문에 강사용 레슨 페이지로 따로 정리를 해뒀고요. 강사님들께서 요 페이지를 공유받으셔서 출석 체크를 주로 하는 용도로 만들어져 있는 페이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요일별 시간표와 출석부 들어가시면요. 출석 체크를 하는 공간은 없지만 요일별로 회원들의 전체 시간표와 출석 명단들이 악기별, 선생님별로 쭉 나와 있는 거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시간 순서로 어떤 학생을 누가 어떤 악기로 가르치는지 등등을 미리 여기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러면 요일별 시간표에서 각자의 담당 수업 확인 가능하시고요. 출석 체크 보겠습니다.
지금 업그레이드된 버전으로 한번 설명드리는데요. 먼저 김하루 학생 원장님 수업으로 가보겠습니다. 지금은 등록은 4번 했고요. 아직 출석을 한 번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이 출석 횟수에다가 슬래시를 넣고 등록 회차를 넣는 그런 방식이 되겠습니다. 출석 체크할 때요. 그냥 간단하게 출석 체크에다가 완료에 클릭만 하시면 돼요. 클릭. 요 부분은 만약에 실수하셨다 그러면 취소하시면 돼요. 일부러 확인창을 띄워서 실수를 하지 않게끔 한 번 더 확인하는 창을 띄웠어요. 모르고 실수하게 되면 되돌릴 수도 있지만 강사님들께서 좀 당황하실 수 있으니까요. 완료를 눌러서 이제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확인, 클릭 하시면 출석 진행률은 올라가죠. 25%로. 왜냐면 4번 등록했는데 한 번 출석해서 그래요. 100% 중에서 25%씩 쳤어요. 자, 그러면 아래로 내려가 볼게요. 오늘 출석 체크를 했던 그 학생들 리스트가 쭉 나와요. 그래서 여러 명이서, 여러 강사님께서 다 출석 체크 하시고 나면은 그날그날 마지막에 오늘 출석 기록들이 쭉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김하루가 출석 체크되었죠? 그리고 출석 체크했던 기록은 일시까지 나오기 때문에 버튼을 눌렀던 시각이 나와요. 만약에 어제 날짜를 고치고 오늘 어제 출석 체크 안 했는데 오늘로 바꾸고 싶다라고 하면은 클릭해서 바꾸면 돼요. 제가 요거는 옛날에는 달력이 띄어져 있지 못하게 했었는데 버튼이 좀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지금은 이 출석 체크 기록도 버튼을 눌렀던 일시가 그대로 나오지만 수정 또한 가능하게끔 바꿨어요. 그래서 과거의 기록을 수정하거나 아니면 노션 템플릿 구입하기 전에 출석 기록들을 다시 과거 기록들을 노션에 쭉 정리해 놓는 용도까지도 가능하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요일도 추가를 했고요. 그리고 출석 등록도 여기에 참고로 찍히게끔 했어요. 그래서 추가적으로 넣고 싶다면 비고, 보강이었음, 이런 식으로 추가 코멘트 달 수 있고 메모칸도 하나 더 두었습니다. 만약에 한번 출석 체크를 한번 더 해볼게요. 완료하고 출석 체크 하시겠습니까? 확인. 네, 이렇게 누르시면요. 2회차는 2회차로 이렇게 자동으로 찍히고 다른 부분들 동일합니다. 결석을 한번 해볼게요. 출석 진행률도 지금 50%까지 찼죠. 그리고 결석 체크 이제 해보겠습니다. 결석 체크하시겠습니까? 확인. 네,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는 김하루는 출석 체크 표시는 안 되어 있고요. 일시는 결석 일자 나오고 출석 등록에는 결석이라고 빨간색으로 나오게끔 해놨습니다. 그래서 오늘 출석 기록에는요, 출석 결석 다 포함해서 전부 다 나오게끔 해놨고, 특히 결석 체크를 한 경우에는 결석 보강 명단에도 올라가게끔 해놨습니다. 결석 보강 입력, 들어가서요. 오늘 결석자에 김하루가 나오고 결석이 나와요. 만약에 결석을 보강 처리를 하시는 그런 학원 같은 경우에는 보강일시 따로 여기서 체크해 주시고 보강 참석 유무까지도 체크해 주시면 되고요. 보강을 여기서 클릭을 해서 잡게 되면은 아래쪽에 여기 보시면 보강 달력에 보강 일정 캘린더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번 주 보강에 보시면 이번 주 보강으로 잡힌 거 전부 볼 수 있고 결석, 이번 달 결석에는요. 이번 달에 결석했던 리스트 쭉 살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다시 출석으로 올라갈게요. 자, 여기에 결석을 누르게 되면은 강사님들의 출근 체크리스트에는요, 결석에 이렇게 자동으로 뜨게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보강이 오늘로 잡혀있는 학생이 있다면 여기에 뜨는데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강 일시를 오늘로 바꿔보겠습니다. 클릭하고 오늘로 바꿔볼게요. 그러면 달력에는 오늘로 자동으로 바뀌고요. 강사용 레슨 페이지의 가장 메인 화면에 보강에 오늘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결석하거나 보강하는 경우에도 좀 놓치지 않고 강사님들과 원장님들께서 관리를 좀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이렇게 사실은 출석 체크를 메인 그런 기능으로 해서 짜여져 있는 템플릿인데요. 출석하고 나서 간단하게 진도 기록을 하고 싶은 분들 계세요. 그래서 그런 분들 위해서 진도 기록도 한번 만들어져 있는데요. 제가 아까 출석 버튼 두 번 눌렀었거든요. 예시로. 그래서 요 출석 체크를 누르는 동시에 여기서 바로 날짜와 학생 이름이 찍히게 되어 있어요. 그 전에 업데이트 되기 전 버전은요. 여기 오늘의 새 페이지를 만드시고 학생 이름을 클릭해서 학생 이름을 선택을 해줘야 되는 식으로 구성을 하였는데요. 버튼 기능 업데이트 되면서 이번 업그레이드 버전에는 출석 체크만 누르게 되면 진도 기록에는 자동으로 이 리스트가 학생의 이름까지 그리고 날짜도 버튼을 눌렀던 날짜까지도 자동으로 기록이 되게끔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네, 그러면 진도 제목만 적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런 부분들 교재에 적으시고 한 줄 피드백, 특이사항 정도 적어주시면 되겠죠. 자, 요 부분은 이제 뭐 과목에 따라서 음악학원이 아니고 미술학원이나 뭐 다른 과목이다라고 하면 충분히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런 부분 고쳐주시면 되시고요. 한 달 기록 살펴보실 수 있고 수업의 전체 부분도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출석 체크 하시고 진도 기록 하시면 됩니다. 아래쪽 내려가 볼게요. 그래서 지금 달력이 일정 관리 두 가지 있습니다. 왼쪽은 신규 입학이라서요. 왼쪽은 김하루 학생이에요. 그러면 이 김하루 학생이 다음 주 월요일에 입학한다고 제가 예시로 보여드렸기 때문에 다음 주 월요일에 입학하는 친구들 캘린더에서 살펴볼 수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은 보강으로 잡힌 그런 학생들이 여기에 자동으로 보강 달력까지 미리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면요, 전부 끝이에요. 나머지는 이제 살펴보는 용도인데요. 출석의 통합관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출석 진행률이 출석만 하게 되면 전부 다 자동으로 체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요거는 그냥 쌓여있는 출석 기록들을 가지고 어떤 분들이 이제 지금 출석을 다해서 다음 등록에 다가오는지를 전체적으로 파악하기 위해서 찾아보는 페이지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회원의 가나다순, 그리고 선생님별로 담당 학생들 출석 진행률 만나보실 수 있고 8명 가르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쭉 나옵니다. 출석 등록, 그리고 수업의 요일별로 월요일, 화요일 담당, 수요일 학생들 이런 식으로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출석 기록을 하면 자동으로 출석 일시가 찍히는데요. 모든 자료는 여기 출석일 기록에 버튼, 출석 체크 버튼 누르는 순간 이렇게 다 쌓여있기 때문에 모든 정보 보실 수 있고 회원별로도 보실 수 있고요. 톡을 이런 식으로 닫으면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회원별로 보실 수 있고 월별로도 보실 수 있습니다. 물론 전체적인 자료들도 보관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레슨실 일정은 이 공간 배정 때문에 하는 건데요. 1번부터 5번까지 있다면은 여기에 각각에다가 어떤 담당 과목이나 선생님께서 지금 요 교실을 사용을 하는지 요렇게 연습실 같은 경우도 공간 배정하실 수 있게끔 마련을 해놨습니다. 선생님들과 간단하게 업무 공지할 수 있는 업무 공지 칸 만들어 놨기 때문에요. 요 간단하게 할 일 추가하시고 추가 작성하셨으면 여기 완료 체크하시면 되고요. 추가적인 업무 추가 버튼 누르셔서 할 일을 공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선생님들께서는 아주 간단하게 출결 체크와 진도 기록까지만 두 가지 업무 담당하시게끔 템플릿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제 관리자분들께서 수납을 관리하실 수 있게끔 한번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김하루가 출석 체크를 4번 중에 4번 다 했다라고 하면요. 출석 진행률이 100%가 되어요. 그러면 이 친구는 이제 수납을 해야 되겠죠. 네, 그러면 수납 관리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 먼저 출석 수납 관리 통합으로 왔어요. 여기는 원생의 전체 목록들이 나오는데요. 여기 목록을 보시게 되면은 지금 김하루는 결제 완료 이전에 4번을 결제했던 결제본이에요. 그래서 지금 4번 등록해서 4번 출석 다 했죠. 그러면 수납 안내 해줘야 돼요. 이런 경우에는 수납 안내에 빨간색이라고 뜨고 잔여에는 0회라고 나와요. 그래서 출석 수납 관리에서 이 왼쪽에 수납을 안내해야 되는 이 부분을 보시게 되면은 지금 김하루처럼 수납 안내라고 라벨이 붙어져 있고 잔여가 0이라고 나와 있는 이 부분을 통해서 아, 이제 수납 안내를 해야 되는 친구구나 라고 파악을 하시면 됩니다. 사실 이렇게 잔여가 0이 나온 이 친구에 대해서는요. 지금 보면은 관리자님의 대시보드 맨 첫 번째 상단 화면에 아예 띄워놨어요. 잔여 횟수가 0회 남았거나 한 번 남은 경우에 바로 띄워놓을 수 있게끔 자동으로 나옵니다. 잔여를 한 회인 분들 띄워놓는 이유일까요? 오늘 오게 되면 마지막 수업이기 때문에 그날 수납 안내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전달을 드려야 돼서 잔여 횟수 1회 또는 0회로 두었습니다. 네, 요렇게 보시고 이 분에 대해서 수납 안내 해야 된다고 말씀을 해주시면 됩니다. 수납 관리에서 이제 여기 요 부분에서는요, 리스트가 굉장히 많아질 거기 때문에 요 김하루처럼 수납 안내만 들어있는 분들 찾기 힘들죠. 그래서 수납 안내 첫 번째에 가보시면 수납 안내라고 되어 있는 이 리스트만 자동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관리자님께서는 수납 안내라고 되어 있는 요 부분의 리스트를 보시고 수납 안내를 하시면 돼요. 그러면 김하루 회원에게 수납 안내를 하셨어요. 그러면은 결제 완료해서 청구 및 청구, 수납 청구를 했다. 청구를 하게 되면 수납 안내 필요의 리스트에는 청구했으니까 사라지게 되고요. 이제 청구했지만 아직 미납한 분들 목록에 들어있게 되죠. 그러면 수납 요청일은 청구 및 미납으로 바꿨던, 여기 상태를 바꿨던 일시이기 때문에 재청구를 하실 수 있게끔 수납 요청일을 여기 적어놨습니다. 자, 그러면 실제 결제를 하러 왔다, 재등록을 하러 왔다 라고 해볼게요. 만약에 수강료가 좀 다른 회차권을 끊어서 수강료가 변경되었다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다른 정보를 바꾸실 때 여기 김하루 옆에 마우스 올려두시면 열기가 있는데 아이콘 또는 열기라고 글자가 나와요. 열기 눌러주시면 오른쪽에 사이드바 열리고요. 수강료뿐만 아니고 회원에 대한 정보를 수정할 때 전부 다 여기 있는 이 내부 화면 사용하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요일을 변경, 그리고 전화번호 변경, 악기, 시간대 변경, 그리고 여기에 수업료 변경 여기 있죠. 여기서 마이너스 누르셔서 없애신 다음에 그럼 여기 수강료 0원으로 없어지죠. 다시 클릭하셔서 원하시는 리스트를 선택해 주세요. 저는 수강료 분류에 등록을 하나밖에 안 되어 있어서 하나 뜨는데요. 리스트 설정하시고 클릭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수강료가 이제 변경되지 않았다라고 하시면 그대로 두시고 이제 여기서 어떻게 할 거냐면요.
출석은 0으로 바꿔야 되겠죠? 왜냐면 이전 등록 회차분의 출석이기 때문에 리셋 버튼 눌러주십니다. 출결을 리셋하시겠습니까? 계속. 그러면 여기에 0번으로 나와요. 그리고 결제를 완료 클릭하고 결제 완료하시겠습니까? 완료 라고 하시면 미납자에서는 사라지죠. 왜냐면 결제가 완료됐으니까요. 그리고 여기 아래쪽에는 결제 기록하기에 나오게 됩니다. 지금 요거는 처음으로 등록했을 때고 방금 전에가 재등록에 대해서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결제 방식이랑 현금 영수증 등에 대한 정보만 간단하게 입력하시면 끝이 나고요. 출석 수납 통합에는요, 김하루 학생은 지금 결제가 완료되었고 4번 등록해서 아직 0회차 왔다라고 나옵니다. 출석을 리셋해서 그렇죠. 자, 그래서 이렇게 재등록하는 과정을 한번 살펴봤고요. 김하루 학생의 김하루 회원의 내부 페이지 열어서 이제 모든 정보를 모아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전체 페이지로 열 수가 있는데요. 그러면 이 전체 페이지 내부에 이 회원에 대한 모든 정보 보실 수 있고 수정도 가능하고요. 아래로 내려가 보시면은 지금까지 적었던 모든 기록들을 살펴보실 수 있어요. 방금 오늘 제가 출석 체크했던 기록들 있죠? 이번 달 걸로 보실 수 있고 월별로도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출석일 리스트 자료 남아있는 거 한꺼번에 보실 수 있고 진도 기록 또한 진도를 기록하셨다면 한 달 동안 무엇을 배웠는지 그리고 이 친구가 전체 학원에 와서 어떤 거 배웠는지를 전부 다 살펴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결제를 언제 언제 몇 회차를 등록하셨는지 등등을 여기서 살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한 회원에 대해서 모든 정보를 한 페이지에서 수정하고 한꺼번에 살펴보실 수 있는 구조가 노션이 잘 되어 있어가지고 내부 페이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요거는 만드는 게 아니고 회원을 입학 때 등록만 하면 자동으로 내부 페이지는 만들어지고요. 출석 체크와 진도 기록을 잘 해오셨다면 데이터는 자동으로 쌓여서 이 내부 페이지와 연결이 되어서 내부적인 데이터는 자동으로 볼 수 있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바로가기 만들어 놔서요. 여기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아래쪽 하단의 내용으로 자동으로 나오게끔 되어 있습니다. 네, 요렇게까지 알아보았습니다.